안녕하세요. 일조사주작명원입니다.
쥐띠끼리는 서로 동급이고 친구 사이라서 부담이 없고 편하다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평소 의견 대립이 빈번하고 티격태격 다투는 일이 많고 주도권 경쟁으로 인해 피곤할 때가 많다. 상당 기간 친구 같은 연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나 장기간에 걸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힘들다. 서로를 손님 대하듯 깍듯이 배려해야만 지속적인 관계 유지가 가능하다.
쥐띠 입장에서 소띠는 동생이나 후배처럼 상대하기가 편한 편이다. 또한 소띠가 이것저것 쥐띠에게 혜택을 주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관계를 유지하면 실익이 많다. 대신 형이나 선배 같은 위치에서 후배를 대하는 것과 같아서 돈을 자주 써서 베풀어야 하고 때때로 소띠의 부탁이나 요구를 흔쾌히 들어줘야 한다.
이들은 서로 대등 또는 대립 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에 매사 껄끄러운 점이 많다. 서로 개성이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상대방에 대한 호기심에 자극되어 스파크가 발생하여 관계가 진전되나 잠시에 불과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멀어진다. 그러나 일이나 직업적 상황으로 떨어져서 주말에만 만나거나 장거리 연애의 경우는 장기적 인연이 가능해진다.
쥐띠 입장에서 토끼띠는 형이나 선배 같아 평소 언행을 조심해야 하기에 부담감을 느낄 수 있다. 상하관계가 형성되는 불편한 점은 있으나 쥐띠가 토끼띠에게 잘 보이면 이것저것 떨어지는 혜택이 많아 실익이 있다.
서로 친구 같아서 부담은 없는 사이이나 주도권 경쟁으로 인한 언쟁이나 다툼은 지속적으로 존재한다. 용띠가 일의 마무리나 정리가 깔끔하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쥐띠가 얻는 혜택이 있다. 일상생활, 사회생활에서 여러모로 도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배려를 잘하면 지속적 관계 유지가 가능해진다.
쥐띠 입장에서 뱀띠는 동생이나 후배 같아서 상대하는데 큰 부담은 없다. 대신 이것저것 챙겨주거나 돈을 써야 할 일이 다발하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발생한다. 뱀띠는 서운한 일을 종종 거론하기 때문에 쥐띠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숨기거나 감춰야 할 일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
서로 정반대의 속성이라 생각이나 취향이 다르다. 상대방의 신기한 점이나 특성에 호기심이 생겨 처음에 관계가 급진전하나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관계 청산의 상황에 들어간다. 일이나 직업적 상황으로 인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다면 관계 유지는 가능해진다.
쥐띠 입장에서 양띠는 하늘 같은 선배나 상사의 느낌이라 부담감이 크다. 매사 양띠의 말 한마디에 가슴이 조마조마한다. 대신 양띠의 비위를 잘 맞추면 종종 떨어지는 혜택이 있다. 쥐띠는 관계에 묶일 가능성이 많아서 의사표현을 하고 이 관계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다.
서로 나이 차이가 있어도 친구처럼 편하고 금방 친해질 수 있다. 대신 대접을 잘 해주지 못하면 상대가 서운해하는 경우가 많고 주도권 경쟁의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 원숭이띠의 활동성이 좋아 대외적 활동이 활발하기 때문에 쥐띠는 그로 인한 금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쥐띠 입장에서 닭띠를 편하게 느끼고 닭띠도 쥐띠를 잘 따르기 때문에 관계가 조화를 이룰 수 있다. 쥐띠는 닭띠가 사랑스럽기 때문에 호감을 많이 갖는다. 그러나 이것저것 챙겨주고 싶은 욕구에 금전 소비가 많아진다.
서로 개성이나 특성이 다르기에 장기적인 인연을 유지하기는 힘들다. 사무적인 관계나 우연하게 만남이 성사되고 상대방의 특이한 점이 끌려 관계가 급진전되어도 조만간 관심도가 낮아진다. 개띠가 학업, 종교, 직장 등의 이유로 쥐띠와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다.
쥐띠 입장에서 돼지띠에게 묶이는 상황이 생겨 혼자의 의지만으로 관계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착취적, 억압적 관계가 형성될 수 있다. 돼지띠가 쥐띠의 여러 비밀이나 약점을 잘 알고 있어 쥐띠가 감당하기 어렵다. 단, 쥐띠가 완전히 승복해버리고 따라간다면 종속관계로서 안정감이 생길 수 있다.
이상으로 띠로보는궁합과 인간관계, 쥐띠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띠로보는궁합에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이 영상으로 궁합에 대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